오늘은 메이플 시럽과 walnut, 그리고 약간의 버터를 넣어 고소한 사워도우 bread를 만들 거예요. 메이플 시럽의 깊이 있는 단맛과 바삭한 walnut, 그리고 은은한 사워도우의 풍미가 어우러져 한입 베어물 때마다 감탄하게 되실 거예요.
Every mile's a gentle tune. Under the sun, under the moon. Oh, the road keeps calling my name. Every town
보통 사워도우 빵은 삼 일 걸리는 긴 작업이지만 냉장 발효를 생략하고 실온에서 이 차 발효를 하면 당일에 만드실 수 있어요. 실온 발효로도 충분히 사워도우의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답니다.